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바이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시바이누는 어쨌든 도지가 상승하면 같이 올라가는 밈코인이기 때문에 도지 기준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일단 확실하게 바닥 잡아주면서 현재 3단 W 충분히 만들어줬고요. 충분히 상승하게 되면은 일단 1차 목표가 0.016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원하는 건 지금 고가에 물려 계신 최소 0.02 선까지인데요. 과연 호재들이 밀어줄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드린 아비트럼으로 수익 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분은 앱토스 못 잡았던 거 복수를 아비트럼으로 하셨고요. 26%에 3,500만원 수익. 자, 그리고 저희 방에서 굉장히 활동 많이 해주시는 분이죠. 코로코롱님은 26% 또 3,200만원 수익. 자, 이런 식으로 아비트럼으로 어제 하루만 해도 저희 카톡방에서 기본적으로 20%에서 최대 50% 또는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많이 뭐 700%, 500% 제가 어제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충분히 지금 수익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뚝딱님이 말씀 잘해주셨는데, 네, 다 올라가더라도 사실 타이밍이 진짜 중요합니다. 각종 데이터나 호재들을 분석을 해서요, 최고의 타이밍에 제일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안전하게 버틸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을 찾아가셔야 됩니다. 제가 카톡방에서 근거 있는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정확하게 전해드리기 때문에 정말 쉽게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코인으로 돈 벌고 싶다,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아래 연락처로 숫자 2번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암호화폐 거래 지원을 시작을 합니다. 수중자산 플랫폼인 이토로와 파트너십을 맺고요. 바로 오늘 13일부터 트위터 사용자가 암호화폐, 주식 등을 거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말은 곧 무엇이다? 도지 떡상 소식이다. 자, 도지가 떡상을 하면 같은 밈코인인 시바이누나 베이비도지 같이 풀 상승할 겁니다. 이거는 단순한 단기 상승 호재가 아닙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슈가 될 것이고요. 만약 지금 못하신 분들이라도 추가 타점 나올 겁니다. 벌써 도지 100원 넘어서서요, 120원 도달하고 있고요. 정말 중요한 건 바로 하루 전인 13일 어제 이 기사가 나오기 전에요, on-chain 데이터에서 충분히 상승 신호를 줬다는 겁니다. 자, 일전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도지 일전에 트위터에서 로고 내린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200일선 위에서 꼬리를 달고 한번 올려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 볼리저 밴드 양쪽 상단이 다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다시 한번 급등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내일부터 상승 추세로 돌이키게 되면은 충분히 124원, 128원까지는 현재 지금 110원이지만 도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on-chain 데이터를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일전에 들어왔던 수급량 그리고 지금 매도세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매도세가 거의 바닥에서 한 번에 수지 꽂았죠. 충분히 이제 다시 한번 상승 전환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데이터 지표고, 또한 지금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만 엄청나게 큰 반전세가 들어왔다. 자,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일전 고점까지는 가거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110원이지만 지금 만약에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은 120원까지는 일단 열려 있다고 봅니다. 아마 조만간 이더리움 업데이트 이후에 강력한 수급이 들어올 예정일 것 같고요. 최소 어차피 위에 꼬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128원, 132원까지는 1차 익절 보고요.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트위터 관련 호재가 들어온다면 충분히 200원, 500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만 조금 길게 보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스윙 관점으로 갈 거기 때문에 제가 카톡방에서 정보 드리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은 오늘 볼리저 밴드 상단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대형 호재가 나오기 전에는 항상 데이터와 수급에서 신호를 줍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은 그것을 분석하고 찾아다니는 사람들이고요. 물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엄청난 시간과 노가다, 즉 노력이 소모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희 관점 공유 받으시라는 겁니다. 돈 내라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다만 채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정보방 오셔서 다양하게 소통해주시면 정말 이 코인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수익 내서 출금할 수 있는 그런 정보 제가 약속하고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코인은 앞으로도 2차 타점 그리고 3차 타점 나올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단순한 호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정보방 들어오셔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근거 있는 이유와 매수 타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뒷부분에 2023년 투자 트렌드에 대한 정보 간략하게 적어놨는데 꼭 영상 끝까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설명드리기 앞서서 기본적으로 2023년 투자 트렌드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저희 방에서는 기본적으로 추세는 레이어 1 코인을 따릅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시총이 큰 그런 코인들이죠. 다만 매매는 alt 위주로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비트, 이더 이런 것들은 충분히 오른다고 해도 2%, 3% 정말 많이 올라봐야 10%지만 얘네 갈 때 쫓아갈 수 있는 그런 alt들, 옥석 가리기를 잘 하셔야 100만원으로 1000만원, 2000만원, 5000만원, 1억 넘게 수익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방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카톡방 가족분들이 수익 내는 거 직접 두 눈으로 지켜보시면서 추후에 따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두 번째는 중국 시장 상승 가능성 항상 열어두기입니다. 그동안은 각종 규제와 미국의 방해로 인해서 중국 코인들이 많이 힘을 못 썼는데요. 2023년 저희가 얻은 정보에 의하면 앞으로 섹터는 중국 코인들이 이끌어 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부분은 정보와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저희 5명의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모든 정보 규합해서 섹터를 주도한 중국 코인들 옥석 가리기 할 테니까요. 저희 믿고 카톡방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정보, 근거 있는 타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세 번째, 정확한 정보 없이 투자를 하면 투기가 되고요. 정보 있고 근거가 있으면 투자가 됩니다. 이 부분 정확히 명심하셔야 됩니다. 코인은 주식이랑 달라서 24시간 장이 돌아갑니다. 그리고 거래소도 중앙화되어 있지 않고 해외 거래소가 너무 많이 퍼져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 거래량 그리고 가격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다전거래가 가능하다라는 말이에요. 이런 코인판에서 살아남으려면 차트를 잘 보는 게 아니라 분명한 정보와 근거를 가지고 투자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제 주위에 차트 잘 본다고 하는 트레이더들 코인 시장에서 전부 다 박살났습니다. 이 코인은요, 절대 차트, 거래량 이런 걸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정보와 소스를 가지고 선취매하는 방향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만약 차트를 잘 봐서 내가 단타를 잘 친다? 먹어봐야 5% 10%입니다. 그러다가 한번 물리면 전부 다 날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정보 이씨 접근을 하게 되면 50%, 100%, 200%, 600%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인지하시고 저희 카톡방 들어오셔서 정확한 정보와 함께 투자하시기를 적극 권고드리겠습니다.